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육백, 이백육십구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이백육십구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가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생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에는 제자들에게 직접 지시하시고 명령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는 우리에게 당회와 노회와 총회라는 공의회를 주셔서 그들 또한 그들에게 지혜와 권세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도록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말씀을 보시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세울 때에 약 백이십 명 되는 자들이 모여서 함께 회의하고 사람을 선별하고 제비를 뽑아 새로운 사도를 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을 또 보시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초대교회가 급격히 성장하면서 교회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도 사도들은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아 함께 회의하고 그로 인해서 일곱 집사를 세워 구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 한 번 더 보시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느냐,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느냐, 이런 중요한 신학적 문제가 있었을 때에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 즉 예루살렘 총회에게 이 문제를 보내하여 교회를 세워갔음을 성경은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는 누군가 독불장군처럼 교회를 세워간 것이 아니라 회의체, 공의회를 세워서 교회를 세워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삼십일 장 총회와 공의회 파트를 보면 총회와 공의회의 결정들과 판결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한다면 당사자들은 그 판결에 순종해야 된다. 그들에게 순종할 이유 또 한 가지는 교회의 공의회도 성경의 지시에 따라 설립된 권위를 가졌다는 점이다. 오늘날 당회, 노회, 총회라는 제도는 인간이 고안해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정해 주신 규례입니다. 또한 그들에게 교회를 다스리는 지혜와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 복종해야 되는 것이 의무인 것이죠. 그리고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면 우리는 반드시 당회와 노회와 총회를 통하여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질서인 것이죠. 그런데 현 한국교회를 보면 이 질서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면 이 공의의 판결을 인정하지 않고 세상 법정에 가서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안타까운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행위이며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행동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삼십일 장 총회와 공의의 파트를 함께 살펴보면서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어떻게 올바르게 해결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방법을 우리가 올바르게 깨닫고 만약 우리 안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는 반드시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본문 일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여기서 불의한 자는 불신자를 의미하고 성도는 거룩한 자를 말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자들입니다. 세상과 이미 구별된 자들, 어둠에서 빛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법을 따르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 그 방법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세상 법정에 나아가 세상의 판단을 받는 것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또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우리는 또한 형제입니다. 주님이 맏아들이 되시고 우리는 모두 형제이고 주님이 머리가 되어주시는 하나의 교회요, 한 가족이요, 각 지체요, 한 언약 공동체인데 이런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하여 세상의 판단을 받는 것 역시 옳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는 삼위 하나님 안에서 중생한 자들, 거룩한 자들, 의롭다 칭함을 받는 자들입니다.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듯이 절대 이 악한 세상과 섞일 수 없이 완전히 구별된 자들인데 그런 자들이 악한 세상에 나아가 그 판결을 받는 것은 옳지 못하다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교회 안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문화적 배경을 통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세기 말 저술들의 내용을 보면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부자인 성도도 있었고 종으로서 섬기는 아주 가난한 성도들도 있었죠. 그리고 이 당시 로마 법정은 굉장히 부패했다고 합니다. 공의로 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와 권력가들의 편에서는 악한 정치였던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부자 성도들이 가난한 성도들을 세상 법정으로 끌고 나아가 자신이 가진 부와 권세를 가지고 성도들을 찍어 눌러버리는 일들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무전유죄, 무전, 유전무죄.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은 그 악한 행동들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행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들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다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당회, 노회, 총회들을 다 건너뛰고 세상 법정에 가서 더 많은 변호사를 선임하여서 잘잘못을 가른 일들이 지금 교회 안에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더 이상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세상과 구별된 자로서 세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교회 안에 일어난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본문 이 절을 보시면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한 일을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는 세상의 판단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판단하는 자들입니다. 당신들이 죄인임을, 회개해야 됨을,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어야 됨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인데, 이 교회 안에 발생한 작은 일을 정신 못 차리면서 해결하지 못하여서 세상 사람들의 판결을 받는 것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하기오스. 우리는 세상과 이미 구별된 거룩한 자들입니다. 아델포스. 우리는 주님이 맏아들이 되시는 하나의 형제입니다. 아폴로. 우리는 이미 죄 씻음을 받은 자들이고 디카이오, 의롭다 칭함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세상의 방법과 같은 방법으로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정체성을 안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세상과 구별된 자들이 아니냐? 빛과 소금이 아니냐? 제발 정신 차려라. 신분에 맞게 행동해라. 제발 세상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해라 라고 말하면서 개탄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뒤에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는 반드시 당회와 노회와 총회를 통해 해결돼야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을 보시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세상을 판단해야 될 자들이 세상의 판단을 받는 일은 굉장히 부끄러운, 부끄러운 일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이것은 수사학적인 질문으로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가 너희 가운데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이 역할을 오늘날 당회와 노회와 총회가 한다라는 것이죠. 신앙고백서를 한 번 더 보시면 교회의 사역과 책임은 공의회와 협의회에 속한다. 이 모임에서 하는 일은 신앙 문제나 양심 문제로 인한 논쟁 해결, 공예배와 교회 정치에 대한 규칙과 지도 원리 결정, 치료의 실책에 대한 불평과 고소를 접수하여 권위 있게 해결하여 주는 것 등이다. 위 해결과 작정이 하나님의 말씀과 합치는 한 당사자들은 그 작정에 순종해야 한다. 그들이 순종해야 할 이유 또 한 가지는 교회의 공의회도 성경의 지시에 따라 설립된 권위를 가졌다는 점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의 질서입니다. 만약 교회 안에 다툼이 발생하게 되면 세상 방법대로 법정에 가서 더 많은 돈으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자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자들은 그 정체성을 먼저 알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노, 당회와 노회와 총회의 지도를 받아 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한국교회는 이런 질서가 다 무너져 버린 상태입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면 다들 세상의 법정에 먼저 달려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소를 많이 하는지 법원에서 교단에 돌아가서 문제를 해결하라고 할 만큼 지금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를 세상 법정에 가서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특히 간음을 저지른 목사들이 노회와 총회의 치리를 거부하고 민사소송으로 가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교리와 신앙 고백을 모르다 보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다를 바 없이 이런 세상적인 방법으로 교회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 다툼이 없어야 하겠지만 만약 다툼이 일어난다면 우리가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대로 문제를 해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느 교회들이 하는 것처럼 이런 세상 방식, 세상 법정에 가서 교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세워주시고 권세와 지혜를 주신 당회와 노회와 총회의 통치를 받아 문제를 해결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의 판결에 승복하는 것. 그로 인하여서 교회에 발생한 문제들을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해결해 나가는 우리 예소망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회를 다스리는 자들에게 말하는 교리가 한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당회와 노회와 총회의 한계성에 대한 것인데요. 신앙고백서를 보시면 사도시대 이후 공의회는 지역적 공의회든 세계적 공의회든 오류를 범할 수 있으며 많은 공의회들이 실제로 오류를 범해왔다. 그러므로 그것들의 결정을 믿음이나 행위의 준칙으로 삼지 말고 다만 도움을 주는 방편으로 사용해야 한다. 오늘날 당회와 노회와 총회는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권위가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공의회도 늘 실수를 하였고 오류를 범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 교회를 다스리는 자들은 자신들이 절대 전력을 가졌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도 실수할 수 있고 잘못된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그 겸손함과 유연함을 가지고서 교회를 다스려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화면을 한번 보시면 천구백칠십육 년 고신과 고려가 분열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뉘었던 주장이 성도 간에 발생한 문제를 세상 법정에 송사할 수 있다라는 입장과 송사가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이 나뉘게 되었죠. 이때 목사님들의 주장을 자료를 통해 보면 무조건 자기의 말이 맞다라고 주장합니다. 내 말이 틀렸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맞을 수도 있지만 무조건 내 말이 맞고 너는 틀렸어 라는 태도를 고집하다가 결국 고려와 고신이 분열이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난 이천십오 년 때 현재 목사님들께서 과거에 선배들이 잘못했던 그 오류들을 인정하고 성도 간의 송사는 불가능하지만 학교, 병원, 언론사들은 법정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완만하게 협의하여서 다시금 고신과 고려가 재통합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공의에게 권력을 주셨지만 그 권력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교회를 다스리는 당회원과 노회원과 총회원은 우리가 틀릴 수도 있다라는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겸손함으로 유연함을 가지고 교회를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 이러한 신앙 고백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너무나도 많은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모르다 보니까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해결하다가 교회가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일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었음을 알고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그 방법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당회와 노회와 총회를 통하여서 다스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명령에 복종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만 그들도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다스리는 자들은 겸손함과 유연함으로 교회를 다스릴 때, 이 세 박자가 아름답게 맞을 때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과 신앙 고백서에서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예소망교회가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마저도 건강하게 해결하는 그런 정말 좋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항상 건강하지, 교, 건강하지 못한 교회에 출석했었습니다. 아이들이 오후 예배를 빠졌다는 이유만으로 전도사가 아이들을 야구 배트로 때리고 이런 레크레이션을 진행하는데 굉장히 이런 성적인 그런 게임들을 하는 교회에서 제가 출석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그 교회가 얼마 지나지 않아 분열이 되게 되었고, 저는 그때부터 청심환을 먹어야만 교회를 갈 수 있을 만큼 영적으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주일마다 교회 가는 것이 너무나도 지옥 같았지만 그렇게 신앙생활을 방황하다가 스물두 살 때 드디어 건강한 교회를 만나게 되었고, 그 교회에서 비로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교회를 세워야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지만 건강한 교회만이 영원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목사와 장로가 싸우고 세상 법정에 가서 다투는 그런 교회는 절대로 영원 구원을 감당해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우리의 정체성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이 악한 세상과 구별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세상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당회와 노회와 총회를 통하여 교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성도인 우리는 그 당회와 노회와 총회의 판결에 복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다스리는 자들도 자신들의 한계성을 알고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는 것이구나, 이것을 인정함으로써 겸손함과 유연함으로 교회를 다스릴 때 비로소 건강한 교회, 문제가 발생하여서 넘어지는 교회가 아니라 그 문제를 밟고 일어서서 더 단단해지는 교회를 세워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만약 문제가 발생한다면 꼭 우리의 신앙 고백대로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세상 방법, 세상 법정의 교회의 문제를 가지고 가서 세상 사람들의 판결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공의회를 통하여서 또한 그들에게 복종하는 자세를 갖고 다스리는 자들은 겸손함과 유연함으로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아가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한층 더 성장시키고 우리를 더 하나 되게 하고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그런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